완지나 월드 투어 대정령과 함께하는 세계 일주 제팔 절 완지나와 더 놀고 싶은 나이. 동심인가 이거? 완지나와? 태세성군이다. 이렇게 되어서 칼다의 모두가 우리의 성에 도전하게 되었어. 신나게 놀게 해줄 거야. 하지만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는 건 따분하지. 본인 아이디어가 번뜩였다. 어, 뭔데 뭔데? 같이 놀면 되는 것이다. 프레임은 되게 부드러운데, 부드러워졌는데 소리는 계속 끊겨. 미쳐버리겠어. 응. 어, 근데 이 배경은 저 카마 나왔던 거기였냐? 이런 곳이었던가? 아, 내부 인테리어까지 전부 리모델링 되었잖아. 하지만 이 호화로운 분위기는 조금 끌리네. 아니, 어째 취향이 고약한 인형이. 마수 대신 내보낸 거구나. 그렇다면 일단 나하고 할아버지가 앞에 기다리시게, 크림힐트님. 왔다. 아, 안녕? 두 사람 다 무슨 일이야? 어, 갑자기 끝판대장하고 싸우는 게 되는 거? 모처럼이니까 경주하러 왔다. 계속 지켜보기만 하는 건 재미없으니까. 그런 병주고 약준 짓을. 그건 그렇고 경주는 어떻게 할까? 그야 달리기지. 경주라고 하면 일단 달리기 아니겠어? 달리기 그거 좋네. 달리기라? 음, 이 중에서라면 소장님. 어, 왜 그러나? 달리기 규칙을 정해주세요. 어째서 내가? 아니, 가장 공평하게 규칙을 정해줄 것 같아서. 음, 달리기란 말이지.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상이다. 이런 느낌이 어떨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규칙을 정했는데 문제는 없을까? 없어. 두근두근 재밌어 보이니까 좋아. 마찬가지로 좋아. 두근두근. 이, 그러면 당신 이 규칙으로 대결하는데 괜찮겠어? 멋지론. 몰라. 규칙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냥 해본다. 에, 그러면 시작해볼까? 준비는 됐지? 위치로 주사위는 던져졌다.
이겼어, 만세! 응, 하이파이브. 아까웠네. 아까웠어. 뭐 괜찮아. 다음번에 지지 않을 거니까. 아, 하지만 무척 즐거웠어. 고마워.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자. 응, 다음에 보자. 아이, 또 가네. 다음에도 또 대결할 생각이구나. 하지만 방해하는 건 아니니까 마음은 편하네. 그렇지. 마스터 잠시 괜찮을까? 응? 이건 내 생각인데. 가능하겠어? 문제없어. 뭘, 뭘 해야 되지? 그래, 그러면 더 할 말은 없어. 제대로 책무를 완수하도록 해. 어? 여기는 메이드. 혹! 계단을 올라가자 그곳은 이 세계였다? 크림힐트 씨 강렬한 딴죽을 부탁드립니다. 히메는 토라져서 누워버릴 생각이라. 다른 사람에게 딴죽 거는 역할을 맡기다니 서번트 실격이야. 뭐 하기는 할 거지만. 엄격하네. 그래도 확인하는구나. 너무 많이 변했잖아. 정말로 했구나. 용사가 여기 있네. 맡은 책임은 다 아는 여자거든. 호토토, 다음 상대는 나하고 완진하다. 안녕, 잘 부탁해. 설마 이거 옛날에 저거 했지 않아? 그 메이드 대결하지 않았나? 흑청밥이랑 해가지고 옛날에 그 탑 올라갈 때 메이드 대결 했었는데. 좋아, 다음은 무슨 승부려나? 응. 다음은 칼데의 아이들에게 배운 가득한 데스게임이다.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데스게임을 한다고? 이런 방에서? 데스게임이라. 후. 죽는 건 좀. 죽지 않는다. 응? 그러면 데스게임이 아닌가? 데스 없는 게임이다. 뭐 상관없긴 한데 그래서 룰은 뭔데? 응. 무시무시한 이 게임의 이름은 Enemy Russian Roulette. 아, 러시안 룰렛 하는 거야. 그 총 쏘는 그거 아니야? 머리에 총 갖다 대고 총알이 있냐 없냐 그 쏘는 거? Enemy를 쓰러뜨리면 음식이 나온다. 먹는다. 하지만 무시무시한 사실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흉악하게 맵다. 오!
아, 반응해버렸어. 에리세가 매운 걸 좋아하죠? 이 각오할 만한 게임에 도전할 자는 있는가? 저요. 빠른 대답이로군. 그러면 이쪽에서도 완지나를 내보내겠다. 완지나 근데 매, 매운 거 먹을 수 있나? 열심히 할게. 그런데 흉악하게 맵다는 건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거야? 대정령도 저 매운 걸 먹나? 흉악한 매운맛에 대해 묻는 건가? 우리 선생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그것은 인생 같은 맛이 아닐까. 아니, 카렌한테 이상한 거 배웠어. 말하지 않았어요. 말하지 않았어요. 심오하구나. 역시 마파두부의 딸내미. 그러면 무시무시한 데스게임 개시다. 매울신 금만족. 매워. 하지만 재미있었어. 하지만 역시 매워. 나도 먹고 싶어. 나중에 같이 먹자. 근데 대정령이 매운 걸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네요. 재료만 있으면 저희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레시피는 칼데에서 배우면 되니까요. 기대돼. 매운 정도는 약하게. 되도록 순하게 부탁해. 드디어 왔구나. 기다렸어. 같이 올라왔지만 말이야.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그러면 결전이다. 태세성군 싸우자. 그래, 정정당당하게 승부다. 지나지나고 지나지나도 그걸 그걸로 괜찮겠어? 그쪽에 나 괜찮아? 괜찮아. 응, 싸우자. 마지막 승부야. 열심히 하자, 마스터. 멋지론. 아, 마지막이구나. 마지막? 그렇구나, 그랬지. 즐거운 시간 이걸로 끝. 싸우고 성배를 주고 그걸로 전부 끝. 그리고 나는 꿈에서 깨고 다시 꾸벅꾸벅 조는 시간이 계속, 계속? 더 이상 모두와 놀 수 없는 거야? 더 이상 웃고 떠들 수도 없는 거야? 그것은 왠지 싫어. 아이, 저거 개사기네, 저거. <laughs> 자, 잠깐 타임. 이건 무리야. 지금 전력으로 하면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면 나의 승리는 해냈다. 해낸 걸까? 해낸 게 아니야. 그쪽에 내가 이기면 안 되잖아. 나 너무 강해. 그, 그런 소리를 해도. 응, 주군. 여기서는 일단 약점 공략이 필요하겠네. 약점 공략.
그러하네. 어떤가 칼데아 쪽 분들. 그러네. 음, 해석한 자료들로 봐서는 이쪽이 지닌 전력으로 정면 승부를 벌어, 벌이기는 어려울 것 같아. 게다가 진심으로 싸우게 되면 틀림없이 목숨이 걸린 사태로 발전할 거야. 음, 그렇다고 하네만. 그건... 싫어. 음, 나도 그건 싫은걸. 이쪽에도 저쪽에도 완지나가 있으니. 이미 다들 친구잖아. 프렌드, 좋은 어감입니다. 배신조차 아름답죠. 아름다운 것은 망가졌을 때 비로소 아름다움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딘가의 크립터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띡 두무지 입 다물고 있어라. 누가 그렇게 말했더라? 실례, 실언했습니다. 그만 저의 발음이. 하지만 알테라에게 괴롭힘 당하는 것도 저도 아름답지 않은가요? 예, 스턴 걸고 뭐, 아, 그럴 수 있군. 근데 그거 무적 관통이 있다는 걸 까먹어버렸네. 어. 뒷맛이 안 좋은 일은 피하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해야 좋지? 근데 왠지 그런 사람 한 명쯤은 있을 것 같긴 했었어요. 어. 꼭, 꼭 그런 사람 한 명씩 있어. 어. 왠지 저쪽에 완지나도 함께 고민하기 시작했는데? 평화로우니 정말 다행이잖아? 교섭으로 성배를 입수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 아니겠어? 뭐, 그건 그렇지. 그렇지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은 모양인데. 우리도 함께 고민해봐야지. 음, 애초에 말이야. 완지나가 원하는 건 대체 뭐지? 완지나 얘기를 듣기로는 놀고 싶다고 할지 즐기고 싶다고 할지. 아, 하지만 이제 외톨이로 지내는데 질려버린 거겠지? 있어 오십시오. 가능한 한 많은 사람과 교류하고 싶은 건가? 하지만 그걸 왜 특이점에 계속 머물게 되면 무척 곤란해지지. 고르돌프 씨 왜 그러시죠? 고르돌프군? 아저씨 왜 그러는데? 뭔가 이상한 주워먹고 배탈이라도 났어? 아니야, 차르멜라군. 정말 뜻밖이지만 정말로 내가 바라던 바는 아니지만 유렌에게 통신을 연결해주게. 뭔가 방법이 있나?
아, 유렌 잠시 괜찮겠나? 예? 예? 지금 이 세계에서 가장 즐거운 장소, 그리고 그 즐거움을 함께할 수 있는 인간들이 있, 있다면 예외 있음. <laughs> 저 갈로 예외 있음 뭐야. 그곳으로 가고 싶어 하겠나, 완지나는? 가고 싶어. 그렇겠지. 고심 끝에 내린 결단인데. 유렌, 안내해주도록 해라, 우리 쪽으로. 아, 그래, 칼데아 쪽으로 오라고? 우리 쪽, 우리 쪽?